동남을의 일꾼.
이번 총선에서 선거혁명의 횃불을 가장 먼저 높이 든 것이 바로 광주 동남을이기 때문입니다, 여러분. 우리 마지막 날, 오늘 선거혁명의 대장정을 갈무리하는 오늘은 꽃향기가 날리고 새싹 내음이 가득하고 그보다 더 꽃보다 새싹보다 더 아름다운 여러분들의 얼굴이 환하게 피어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래요. 그렇습니다. 우리 내일 이 두 가지 해내야 합니다. 정권심판, 나라 바로 세우는 것, 광주 경제 도약할 새로운 발판 만드는 일, 우리 내일 다 같이 우리 해내야 합니다. 우리 역사의 주인공이 되어야 됩니다. 우리 이야기합시다. 우리 사월 십일 우리 광주, 그때 광주 동남을 유권자 내 할 도리 다 했노라. 역사 속에 새로운 페이지 확실하게 남깁시다, 여러분. 여러분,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. 광주 동남을 유권자 여러분 해낼 수 있습니다. 화이팅입니다, 여러분.